대관령에 있는 양떼목장 주차장입니다. 제가 오전에 8시 한 50분 경기도 군포에 있는 당동역 전기차 충전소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시간이 11시 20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2시간 반 정도 르노 조에를 몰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논스톱으로 왔습니다. 한 번도 멈추지 않고 당동역에서 출발해서 여기 대관령까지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주행을 했거든요. 2시간 반 정도 걸렸으니까 뭐 일반적인 내연기관차가 주행을 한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한 190km 정도 됐었거든요. 출발할 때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 설정을 했을 때 거리하고 비슷하게 주행을 했습니다. 지금 남은 주행거리가 한 87km 정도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대관령을 넘어서, 강릉까지 가려고 하거든요. 강릉까지 가려고 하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주행거리만 보고 전기차로는 장거리 여행이 불편하다, 힘들다, 어렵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전기차를 몰고 나오면 일단 충전소만 보이면 충전부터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사실 조에가 우리나라에서 팔리고 있는 전기차 가운데에서는 주행거리가 상당히 좀 짧은 편이거든요. 배터리 용량도 그렇고 1회 충전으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한 309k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전기차로도 충분히 동해안 쪽에 원하는 쪽, 한번 충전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한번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르노 조에를 몰고 나온 거고요. 예, 남은 주행거리가 87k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기서 충분히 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예, 그런 대관령길도 충분히 이런 전기차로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가능하다는 거, 그런 거 좀 확인시켜 드리려고 일부러 좀 어려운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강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충전을 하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남은 시간이 한 50분으로 나와 있거든요. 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8시 50분, 그러니까 8시 47분에 1호선 당동역 전기 충전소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그때 배터리 잔량이 94%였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317km로 표시가 돼 있었습니다. 이 차 인증받은 주행 가능 거리가 309km인데 충전을 하다 보면 이게 거리에 조금씩 편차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누적 주행거리로 봤을 때 지금 제가 강릉에 도착한 시간이 12시 정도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3시간 정도 운전을 한 겁니다. 한 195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남은 주행거리가 거의 한 120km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뭐 그때 출발할 때 찍혔던 주행 가능 거리하고 거의 이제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주행을 했고요. 대관령에 도착할 때까지 논스톱으로 왔는데 어떤 배터리의 어떤 소모되는 양 그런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래서 거기 도착했을 때, 대관령에 도착했을 때 84km 요 정도밖에 주행 가능 거리가 남아있지 않았었는데, 거기에서 넘어와 가지고 강릉에 올 때까지는 거의 내리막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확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120km 정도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주행이 가능한 거리가 한 120km 정도 되니까 서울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 동해안 쪽 많이 오시잖아요. 동해안 쪽 많이 오시면 여기 강릉에 도착하셔서 또 여기 강릉이 아닌 다른 뭐 양양이라든가 속초라든가 뭐 이런 데까지도, 경포대까지 뭐 이런 데까지도 충분히 도착하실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뭐 이렇게 저처럼 지금 뭐 1시간 정도, 한 50분 정도 충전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 충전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하면은 다시 또 서울로 되돌아갈 수 있는 거리가 생기고, 그러니까는 뭐 일상적인 어떤 그런 장거리 주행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라고 해서 무조건 뭐 막 가다가 전기차 충전기만 보이면 충전을 해야 되고 그래야 어떤 목적지를 도착할 수 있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서울에서 출발해 가지고 요 강릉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이 거의 3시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3시간 정도니까 일반적인 어떤 자동차, 내연기관 자동차가 주행을 하는 시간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도착해 가지고 다시 1시간 정도 충전을 해야 서울로 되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충전 대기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런 불편함은 있죠. 그런데 누구든지 자동차를 몰고 목적지에 가면 목적지에서 볼일을 보는 시간이 있죠. 뭐 그런 시간에 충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글쎄요, 뭐 그렇게 뭐 일반 내연기관차하고 막 이렇게 따졌을 때 주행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걸리고 또 충전을 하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사실 그런 부분은 크게 단점으로 지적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오늘 그걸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논스톱으로 대관령까지 갔다가 대관령에서 또 거기에서 대관령 옛길 넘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르노 조에가 2021년 올해 차, 소형 전기차 부문에서 수상을 좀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르노 전기차가 이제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에서 올해 소형 전기차 수상을 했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인정을 받은 차다. 그래서 뭐 전기차가 꼭 어떤 주행거리만 놓고 그 전기차의 어떤 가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차가 갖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성능, 르노 조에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럽에서는 테슬라 모델 3보다도 훨씬 더 많이 팔리는 모델이거든요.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입니다. 이제 뭐 폭스바겐의 ID3라든가 이런 차들이, 경쟁차들이 계속 등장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럽에서만큼은 테슬라 모델 3를 능가할 정도로 어떤 그 성능이라든가 또 상품성이라든가 또 전기차가 가져야 될 어떤 그런 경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확실한 어떤 우위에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기차 가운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전기차 가운데 르노 조에가 또 가장 저렴합니다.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서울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뭐 구매 보조금 뭐 이런 거 다 하고 하게 되면은 가격이 3천만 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기차 가운데서 가장 저렴하다는 거. 조에 주행거리가 309km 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뭐 현대자동차의 뭐 아이오닉이라든가 아이오닉 5라든가 뭐 또 EV6라든가 ID3라든가 이런 경쟁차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뭐 7, 80km, 많게는 뭐 100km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그게 배터리 용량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르노 조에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한 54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54kWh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다른 차들은 다 60이 넘어요. 그러니까 64kWh 뭐 이런 식으로 배터리 용량에서 일단 거의 한 10kW 차이가 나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그만큼 짧은 겁니다. 그게 이 조에의 어떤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서 뭐 성능이라든가 뭐 배터리의 성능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배터리 용량 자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은 겁니다. 대신에 그만큼 전기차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차지하는 가격 비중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런데 유럽에서 인기가 높은 이유는 충분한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데다가 배터리 용량을 좀 낮춰서 가격 부담을 줄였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팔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소비자들이 좀 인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한번 충전해서 멀리 갈 수 있는 전기차가 좋은 차다, 이런 인식을 좀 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좀 짧더라도 경제적인 가격에 구매를 해서 일상적인 용도로 쓰는데 불편이 없으면 그게 바로 전기차의 어떤 경쟁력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내연기관차로 따지면은 출력이 134마력입니다. 134마력. 뭐 준중형 어떤 세단, 뭐 이런 가솔린 세단하고 비교해서 거의 뭐 비슷한 출력 수치를 갖고 있고요. 최대 토크가 이게 또 환산을 하면 25kgm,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토크 같은 경우에 전기차는 아주 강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내연기관차는 이 토크 밴드라고 하죠. 일정한 엔진 회전수에 도달했을 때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데 전기차는 굉장히 즉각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운전을 하다가 보면은 이게 또 이제 가속 페달이 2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 주는 어떤 그런 힘을 딱 주게 되면은 거기서는 100km 정도, 시속 100km 정도 이상은 나가질 않아요. 근데 거기에서 한 번 더 밟아주면은 그때부터 차가 튕겨 나가듯이 그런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지금 운전을 하면서 뭐 이질감 같은 것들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가속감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일반 내연기관차에서는 좀 체험하기 힘든, 경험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아주 민첩한 그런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정속주행, 시속 한 100km 정도에서 고속도로 같은 데 이렇게 쭉 주행을 하면서 보면은 뭐 승차감이라는 거를 따로 얘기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또 이제 전기차 특유의 어떤 그런 정숙성, 조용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행 질감이 그러면서도 거기에 가속감 같은 것들이 보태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를 한번 경험한 사람들은 내연기관차 타면은 오히려 또 그게 또 어색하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전기차가 기존의 내연기관차가 갖고 있던 그 자동차의 어떤 기본기 뭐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높은 수준에서 만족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아무래도 전기차를 찾는 사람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전기차하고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서 뭐 이제 겨울철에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 배터리 성능이 갑자기 확 떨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이제 르노 조에는 히터 펌프라고 해가지고 겨울철에 어떤 그 배터리 성능이 급격하게 저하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기어박스에 보시면은 이게 R, N, 또 D, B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이제 B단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B가 뭐냐면은 내연기관으로 따지면 엔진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B단으로 감속을 하면서 회생제동 어떤 효율성 같은 것들을 최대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그냥 이 B단으로 딱 전환만 시켜주면 속도가 갑자기 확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회생제동 어떤 효율성 같은 것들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줍니다. 예, 그만큼 주행거리를 연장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이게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이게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원페달 시스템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행 중에 뭐 이제 시내 주행 같은 거 할 때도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다 붙였다 하는 것만으로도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심지어 이제 완전히 거의 정지하다시피까지 하는 그런 원페달 시스템도 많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회생 제동의 어떤 강도 같은 것들을 조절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적용이 된 전기차들이 요새 나오고 있는데, 조에는 일단 B단에서 어떤 감속 효과, 감속에서 나오는 회생제동 에너지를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요걸 잘 활용을 하시면은요, 완전히 정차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아니면 일반적인 고속도로나 이런 데에서 앞차하고의 간격 같은 거 요걸로 잘 조절하면은 브레이크 밟지 않아도 회생제동 에너지를 최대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점도 르노 조에의 어떤 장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외관이 요즘 나오는 순수 전기차하고 비교해서 조금은 보수적입니다. 좀 동글동글하고 뭔가 좀 귀엽다고 해야 되나? 이제 좋게 얘기하면 귀엽고, 또 그냥 뭐 평범하게 얘기하면 일반적인 해치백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외관 디자인을 갖고 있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전기차의 어떤 효율성 같은 것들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동력 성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보닛의 어떤 기울기라든가 후면 범퍼의 어떤 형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은 낯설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효율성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하니까 뭐 충분히 수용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인테리어의 구성 같은 것들은 뭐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뭐 이런 종류의 E급의 해치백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뭐 이제 클러스터의 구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전기차에 맞게 이제 좀 특화된 어떤 그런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뭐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이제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능한 뭐 내연기관차의 어떤 맛을 내기 위해서 실내 디자인을 했다라고 이제 르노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아주 조용한 내연기관차를 운전하는 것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주행 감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